보세요. 버프브라마 두 마리. 제가 불발된 알이랑 약간 세레마리 섞여서 같이 전부 다 여기 놔두고, 백봉오골개 수컷을 보내서 백봉오골개 알들도 나머지 알들도 많이 넣어놨어요. 와, 버프브라마 예쁘죠? 두 마리 다? 엄청 예쁘네요. 세상에서 가장 큰 닭입니다. 엄청 예쁩니다. 지금 막 태어났고요. 37.3도 정도 알이 있어서 그렇게 해놨고, 요 녀석 블랙 브라마에 얘는 더 가까운데요. 요 녀석은 어마어마하게 커요. 일주일 된 백봉과 세레마와 견주고 있어요. 지금 얘가 어제 태어났는데 거의 견주고 있답니다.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이 녀석은 수컷인 듯 하고요. 보세요. 백봉하고 지금 세레마와 거의 더 크네요. 더 커. 어제 태어났는데 세상에서 가장 큰 닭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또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사이즈가 지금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? 약간 작을까요? 백봉보다. 아무튼 거의 비슷합니다. 잘 지내고 있네요. 얘는 이제 온도를 백봉이 <laughs> 일주일 돼서 27도였는데 버프브라마 때문에 지금 35도로 높여놨어요. 육숙기가 하나 더 올 텐데 아마 시간이 조금 걸릴 듯 해서 좀 높여놨습니다. 엄청 크네요. 버프브라마. 이 녀석 어제 태어났는데. 와, 감사합니다. 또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레마는 여전히 작네요. 네, 세레마 어딨냐고요? 여기 있어요. 저 구석에 있는데 지금 여기 숨어있죠? 저 구석에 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뚜껑을 닫을 때 요건 제 킹스로 브루더 요건 이제 조심하셔야 돼요. 32.4가 아니라 35도인데 뚜껑을 열면 또 온도가 틀려져요, 약간. 그래서 뚜껑을 닫을 때 아주 조심히 닫아야 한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와, 어제 태어났는데 엄청 건강하네요. 감사합니다. 안녕.